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 프리미어리그 십이 라운드 토트넘 홋스퍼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원정 경기에서 인정할 수밖에 없는 완패를 당했습니다. 맨유는 시즌 개막 후 최고의 경기, 토트넘은 시즌 개막 후 최악의 경기를 펼치면서 스코어는 이 대 영이었지만 사실 오 대 영, 육 대 영이 나와도 할 말이 없는 경기 내용이었습니다. 이날 경기에 대한 영국 현지 언론의 반응과 평가, 그리고 전술적인 분석부터 콘테 감독의 경기 후 충격적인 솔직한 인터뷰 내용까지 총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후반전에만 두 골을 넣으며 토트넘에 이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십이 라운드 일정 주중 경기로 펼쳐지는데요. 시월 십구일 수요일 새벽 먼저 열린 경기에서는 브라이튼과 노팅엄이 영 대 영으로 비겼고 크리스탈 팰리스와 울버햄튼의 경기는 크리스탈 팰리스가 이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 토트넘의 경기가 열린 시월 이십일 목요일 새벽 경기 결과 살펴보면 사우스햄튼이 본머스와 원정 경기 일 대 영으로 이겼고요. 첼시는 브렌트포드와 영 대 영 무승부, 리버풀은 다르윈 누네스의 결승골을 끝까지 지키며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에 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뉴캐슬 유나이티드는 에버튼에 일 대 영으로 이겼고 맨유는 토트넘에 이 대 영으로 이기면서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날 경기 기록 살펴보면 맨유가 점유율 오십이 퍼센트, 비등비등한 점유율이었지만 슈팅 숫자는 크게 차이 났습니다. 맨유가 스물여덟 개의 슈팅을 때리면서 압도했고요. 토트넘은 아홉 개의 슈팅이 있었는데 기대 득점값은 맨유가 일 점 오삼 골, 두 골 정도를 넣을 기회가 있었지만 빅찬스 두 개를 놓쳤어요. 이 빅찬스를 제대로 살렸다면 로리스의 팔 회 선방이 아니었다면 말씀드린 대로 최소한 사 대 영, 오 대 영이 나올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이날 경기 영국의 프리미어리그 주간방송사인 스카이스포츠의 아담 베이츠가 분석했을 때 텐하흐 감독 부임 후 최고의 경기력 아니냐라고 얘기했는데요. 리버풀과 아스날의 경기 역시 맨유가 승리하면서 큰 경기, 강한 경기, 라이벌전의 강한 모습 보였는데 그 경기들은 실리축구로 이겼다면 이번 경기는 화끈한 공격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주 고무적이다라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스카이스포츠의 수석 기자인 멜리사 레디 역시 이 경기에 대해서 맨유가 지난 몇 년을 통틀어서도 가장 지배적인 경기를 했다라고 했는데요. 완벽한 경기력, 퍼펙트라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경기를 통제했고 또 공격력과 수비력뿐만 아니라 창의성까지 균형 있는 모습 보여주면서 모든 면에서 잘했다고 했는데요. 무엇보다 맨유가 그동안 눈부신 한 명 한 명 개개인의 능력으로 성과를 냈었는데 이제는 팀이 구축됐다는 게 정말 중요한 성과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에릭 텐하흐 감독을 선임한 것의 효과를 보고 있는 내용인데요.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의 라디오 방송에서는 잉글랜드 대표 수비수 출신인 조너선 우드게이트가 해설자로 나섰습니다. 우드게이트 역시 맨유가 매우 인상적이었다고 논평했는데요. 토트넘이 첫 십 분 동안은 좋았지만 맨유가 프레드, 카세미루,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통한 중원 지역을 장악하면서 정말 좋은 출발을 했고 경기를 잘했다고 했어요. 토트넘도 이날은 삼 오 이 포메이션을 쓰면서 삼 미들, 호이비에르, 비수마, 벤탄쿠르를 투입해서 중원 지배력을 높이려고 했지만 이 프레드, 카세미루, 브루노의 라인에 공격, 수비, 점유, 창의성 모든 면에서 밀리면서 경기를 뭐 압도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히려 토트넘은 위고 로리스가 몇몇 눈부신 선방을 펼치면서 우드게이트조차도 로리스의 활약, 이런 선방이 아니었다면 경기는 사 대 영이 될 수 있었다고 했는데요. 맨유는 승리할 자격이 있었고 그 점에 의문의 여지가 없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날 토트넘 선수들의 개인 기록 살펴보면 가장 많이 기회를 창출한 선수는 이번에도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공격수 중에서 유일하게 이 회의 기회를 창출했고요. 왼쪽 센터백인 벤 데이비스가 공격에 많이 가담하면서 기회 창출 이 회, 그리고 오른쪽 윙백 맷 도어티도 기회 창출 이 회를 기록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슈팅 기회를 한 번밖에 가져가지 못할 정도로 이날 기회 창출 외에는 좋은 패스를 공급받지 못하고 본인이 패스를 해야 될 상황이 됐었고요. 공격 지역 패스 성공률은 칠십칠 점 팔 퍼센트로 나쁘지 않았고 세 차례 리커버리를 기록하면서 수비적으로도 가담을 해주었습니다. 이반 페리시치 선수가 왼쪽 윙백으로 나서면서 확실히 이제 공격 지역에서 안정감은 있었지만 치명적이거나 빠르지 못했어요. 백 퍼센트의 공격 지역 패스 성공률과 한 차례의 슈팅 시도 있었는데 결국 기회 창출은 하나도 연결되지 못했거든요. 리커버리 다섯 개를 기록하면서 수비적으로도 열심히 뛰어주려고 했지만 결국에는 이제 페리시치 선수와 손흥민 선수의 부조화 문제가 이번 경기도 드러났고 손흥민 선수를 살리는 플레이가 되지 못한다는 게 또 한 번 드러났습니다. 비수마 선수 이번에 삼 미들의 일원으로 출전을 했는데요. 구십 퍼센트의 패스 성공률을 기록했지만 기회 창출은 하나도 없었고 리커버리 여섯 개를 기록하긴 했지만 결국에는 수비적으로 실점을 막지 못하는 상황이 되면서 비수마 선수조차도 올여름에 크게 기대했던 이 영입이었는데 페리시치, 비수마가 이런 기대치에 미치지 못하는 활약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토트넘이 지난 시즌보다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삼 미들을 쓰고 투톱을 썼을 때 이 투톱을 지원하는 패스가 잘 들어가야 되고 이 투톱이 공간을 활용하는 플레이가 나오면서 좀 이제 삼 오 이 포메이션이 에버튼전도 브라이튼전도 몇몇 경기들에서도 좋은 플레이가 됐는데 이날 경기는 뒤에만 공이 머물렀고 특히 미드필드 라인에서 공이 살아나지 못하면서 투톱 쪽으로 공이 거의 가지 못했어요. 지금 보시면 손흥민 선수와 케인 선수가 최전방에 배치됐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손흥민 선수가 페리시치와 공간이 겹친다거나 동선이 겹치는 문제는 없었거든요. 하지만 패스맵을 상세하게 보시면 손흥민 선수와 케인 선수 쪽으로 공 자체가 오질 않았습니다. 거의 수비 지역에서 공이 머물렀고 페리시치 쪽으로 공이 갔다가 여기서 뭐 크로스가 되거나 중앙으로 공이 연결되지 못하거나 이런 상황들이 많이 나오면서 손흥민 선수와 케인 선수가 외딴 섬처럼 고립돼서 둘의 뭐 기능을 거의 살리지 못하고 둘의 슈팅 기회를 거의 만들어내지 못했던 경기였습니다. 토트넘이 이렇게 삼 미드를 구성했음에도 투톱에게 제대로 공격 지원을 하지 못했던 것은 역시 창의적인 플레이메이커 성향의 선수를 영입하지 못했기 때문인데요. 이번 경기를 앞두고 가졌던 사전 회견 당시 콘테 감독은 즉답은 피했지만 에릭센 선수를 영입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지금 말할 수는 없다. 하지만 에릭센은 모든 선수들이 데려오고 싶어 했던 선수가 맞다라는 말로 토트넘도 지난 여름 이적 시장에 에릭센 선수와 이적설이 있었을 때 분명히 관심은 있었는데 맨유가 데려가게 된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했던 거거든요. 이날 경기 에릭센 선수가 질병 문제 때문에 선발 출전하진 못했지만 에릭센 선수가 후반전에 들어왔을 때도 굉장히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고 또 에릭센 같은 유형의 선수가 지금 없는 것이 토트넘 올 시즌의 창의성 문제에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거든요. 그랬기 때문인지 콘테 감독도 뭐 사실 인테르 밀란 시절에 함께했던 에릭센 선수와 경기 전 이제 입장 전에 만나가지고 좀 정답게 얘기하는 모습들이 있었는데 심장의 문제에 대한 리스크도 있었겠고 또 고액 연봉을 요구하는 에프에이 선수로서의 문제도 있었겠지만 지금에 와서 돌아봤을 때는 에릭센 선수를 데려오지 못한 것, 콘테 감독도 크게 후회하고 있지 않을까, 토트넘 구단 입장에서도 너무나 아쉽지 않을까. 만약 케인 선수와 손흥민 선수의 뒤를 받치는 플레이메이커로 에릭센이 있었다면 비수마를 투입한 조금은 비슷한 유형의 돌수의 형의 삼미들이 아니라 호이비에르 비수마의 앞에 에릭센이 들어가는 그런 삼 사 일 이 포메이션이 됐다면 토트넘이 지금과 같은 어려움을 겪지 않고 새로운 축구, 좀 더 창의적인 축구, 재밌는 축구를 보여줄 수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아마도 콘테 감독도 그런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요. 그런 면에 있어서 이적 시장에서의 움직임, 맨유가 훨씬 더 잘 움직였던 게 아닐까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소파스코어에서 공개한 손흥민 선수의 heatmap을 보더라도 중앙 공격수로 배치됐는데 문전 위험지역, 페널티 에어리어 안쪽에서 공을 거의 터치하지 못하고 미드필드에 가깝게 뛸 수밖에 없었는데 중앙에서 밀리니까 공을 받기 위해 내려올 수밖에 없었고 수비 가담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투톱으로 뛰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투톱 전술에서의 장점을 살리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손흥민 선수는 이날 경기 평점 육 점 팔 점이 나오면서 동료 공격수인 해리케인보다는 높은 점수를 받았고 전반적으로 팀 내에서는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날 경기에 가장 주목받은 선수는 역시 브루노 페르난데스였습니다. 이 대 영의 쐐기골을 넣기도 했었고 또 경기 내내 올 시즌에는 좀 부진하다는 평가를 받았는데 엄청난 기회 창출과 또 공격 연결고리 역할과 수비 가담까지 해줬거든요. 우드게이트도 이 최근에 비판받았던 브루노 페르난데스에 대해서 최고의 선수들에게도 늘 물음표가 따르기 마련인데 특히 맨유처럼 큰 팀에서 뛰고 있다면 조금만 부진해도 비판을 받게 된다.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맨유 입단 후 지난 몇 년 동안 너무 잘했기 때문에 스스로 자신에 대한 평가의 기준을 높여놨는데 오늘의 브루노는 특히 굉장히 부진했던 지난 뉴캐슬전과는 아주 다른 선수로 보였다고 하면서 어느 곳에나 있었다, 환상적으로 플레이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스카이 스포츠가 기록을 살펴봤을 때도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맨유 선수 중에 한 경기 최다 슈팅인 육 회 슈팅을 기록할 정도로 이날 기회를 많이 잡았는데요. 육 회 슈팅만 대단한 게 아니라 기회 창출도 무려 아홉 개나 기록을 했고 또 상대의 공격 지역에서 패스 성공률이 구십 점 구 퍼센트, 전반적인 패스 성공률이 구십이 점 육 퍼센트에 이를 정도로 굉장히 정확성 있는 플레이를 펼쳤고 태클 성공률도 백 퍼센트였는데 리커버리도 여덟 개나 기록하면서 공수 양면에 있어서 공격, 수비, 중원 연결 모든 면에서 최고의 활약을 펼쳤고 득점까지 했잖아요. 이날 완벽한 경기력이었고요. 왼쪽 공격수 제이든 산초도 공을 잡을 때마다 위협적이었어요. 공격 지역에서의 패스 성공률이 백 퍼센트였고 기회 창출 다섯 개 했고 리커버리도 다섯 개나 기록을 했고요. 또 브루노의 미드필드 파트너로 출전했던 프레드 같은 경우도 수비형 미드필드임에도 또 선제골을 기록한 것은 물론이고 공격 지역 패스 성공률이 구십 점 구 퍼센트, 기회 창출 세 개에 무려 여섯 개의 슈팅을 함께 기록했습니다. 브루노와 프레드가 과감하게 슈팅을 때리면서 토트넘이 라인을 내리었을 때의 그 이선 공간이 비는 그 허점들을 잘 공략했고요. 리커버리 일곱 개를 기록하면서 역시 오히려 맨유가 공격을 주도하면서도 리커버리를 맨유가 더 많이 기록했다. 이 얘기는 전방 압박이 잘 되었기 때문에 상대 지역, 토트넘 지역에서 거의 플레이를 펼치도록 압박하고 연결하고 속공하고 모든 걸 잘했다. 토트넘이 원하는 축구를 맨유가 보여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 까세미로 선수 역시 미드필드의 일원으로 무려 열 개의 리커버리를 기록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를 잘 막기도 했었고 또 두 개의 기회 창출까지 기록을 했고요. 풀백들의 공격 가담 및 빌드업 관여도 좋았는데요. 루크쇼 선수도 두 개의 기회 창출, 디오고 달롯도 두 개의 기회 창출에 달롯 같은 경우에 여덟 개의 리커버리를 기록하면서 공도 잘 따냈습니다. 정말 모든 선수들이 잘한 경기였는데요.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이날 경기 공식 엠오엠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사십칠 퍼센트의 투표를 받았는데 말씀드린 대로 쐐기골도 넣었고 아홉 개의 기회 창출과 여섯 개의 슈팅을 때렸으니 모든 걸 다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프레드가 이십칠 점 일 퍼센트의 투표를 받으면서 이 위였고 이 대 영으로 졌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선방, 무려 여덟 개의 선방을 기록한 위고 로리스가 삼 위에 올랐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주간방송사 스카이스포츠의 평점에서는 프레드와 프레드와 브루노 페르난데스, 안토니까지 평점 구 점 받았어요. 안토니는 이날 골을 기록하지 못했지만 득점 상황에서 기점 패스도 연결했고 날카로운 슈팅도 많이 때렸고 측면 공격을 잘 하면서 최근에 이제 맨유 입단 이후 몸값에 대한 논란이 있었는데 그 몸값 논란 이겨내는 첫 세 경기 연속골뿐만 아니라 골이 없는 경기에서 영향력도 보여줬고요. 경기 최우수 선수로는 프레드를 선정했어요. 선제골 과정도 좋았지만은 공을 따내고 바로 연결했던 기점 패스, 역습 패스, 그리고 활발한 슈팅 시도까지 이날이 아마도 프레드가 올 시즌 치른 최고의 경기, 그리고 어떻게 보면 맨유 입단 이후도 최고의 경기 중에 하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런 맨유의 활약에도 토트넘의 로리스 선수도 구 점을 받았다는 것은 이날 경기 정말 맨유가 대승할 경기를 이 대 영으로 막은 게 얼마나 큰 영향을 끼쳤는지 보여주는 장면인데요. 토트넘이 얼마나 경기를 크게 밀렸는지를 보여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손흥민 선수는 평점 오 점이었고 토트넘 내에서 이제 필드 플레이어 중에서는 케인 선수와 호이비에르, 로메로 선수 정도가 평점 육 점으로 준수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경기 브루노 페르난데스 선수도 이날 경기에 큰 만족감을 표하면서 인터뷰했는데요. 모두들 다 기뻐하고 있다. 훌륭한 경기력이었고 완벽한 경기력이었다고 했어요. 하지만 텐하흐 감독 체제에서 아직 맨유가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더 갈 길이 멀다라고 하면서 야망을 보여줬는데요. 우리는 계속 나아가야 합니다. 이기든 지든 우리는 과정 중에 있고 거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졌던 경기 혹은 비겼던 경기도 경기력은 좋고 발전하고 있고 이렇게 이긴 경기도 만족할 수 없다. 더 잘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 정말 그런 큰 포부를 얘기했는데요. 최근에 아주 좋은 경기력을 보이고 있고 특히 뉴캐슬과의 경기도 경기력은 좋았고 경기력을 통제하고도 결과를 얻지 못했는데 오늘 이 토트넘과의 경기에서는 전체적으로 최고의 경기력을 보이면서 이겼다. 우리는 이런 경기를 더 해야 된다. 이번 토트넘과의 경기 같은 경기를 더 많이 해야 된다. 라면서 이날 경기에 대한 만족감을 표했고요. 공격진의 퀄리티를 잘 알고 있다고 하면서 이번 경기 프레드와 브루노 두 명의 미드필더가 골을 넣긴 했지만 공격수들도 잘했다고 하면서 칭찬해줬습니다. 로리스의 선방이 아니었다면 골을 넣을 수 있었고 또 산초 같은 경우도 프레드의 골에 관여했다라면서 공격수들이 앞으로 더 잘해줄 것이다 라고 격려하기도 했습니다. 경기 후 텐하흐 감독 역시 기뻐하면서 이날 경기력에 대해 만족감을 표했는데요. 먼저 콘테 감독의 플레이 방식에 대응해서 우리는 좋은 축구, 창의적인 축구로 차이를 만들었다라면서 자부했어요. 콘테 감독의 축구가 수비를 다 잘 해놓고 선수비를 해놓고 다른 방식으로 공격을 하는 역습을 하는 축구인데 그런 팀을 상대로 우리가 정말 제대로 이제 이겨냈다. 그리고 이제 리버풀전, 아스널전도 이겼고 좋은 경기를 했지만 이번 토트넘과 경기에서 경기력이 더 발전됐기 때문에 정말 내가 원했던 그런 발전한 경기력을 보였다라고 하면서 능동적인 축구를 했고 또 공이 있을 때나 없을 때나 플레이가 다 좋았고 또 조직력이 아주 좋았다라고 했습니다. 무엇보다 강렬한 축구, 적절한 강도의 축구를 보여줬다고 했는데요. 우리가 필요로 했던, 내가 원했던 수준의 강렬함이 나왔다면서 이날 경기에 대해서는 텐하흐 감독이 정말 백 퍼센트 백 점 만점을 준 것 같아요.
토트넘이 올 시즌에 정말 잘하고 있던 팀이었기 때문에 이런 경기력을 우리가 보일 수 있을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다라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아주 좋은 승리를 거뒀고 대단한 경기력이 됐다면서 이게 우리의 새로운 베이스가 되길 바란다. 앞으로 맨유의 축구 이걸 베이스로 삼고 이걸 이제 스탠다드로 삼고 나가겠다. 오늘 경기가 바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경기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날 경기 맨유의 오게티 유일하게 안 좋은 부분은 후반 사십오 분 경기가 끝나기도 전인데 맨유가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 호날두 선수가 본인에게 출전 기회가 돌아오지 않자 그냥 빠져나갔던 장면 때문인데요. 뉴캐슬과의 경기에서도 교체 아웃된 이후 크게 불만을 표했던 모습에 대해서 텐하흐 감독이 아쉬운 얘기를 했었는데 이 장면에 대해서 호날두가 떠나는 것 같다고 했어요. 아직은 그 부분에 대해서 호날두가 얘기하진 않았고 오늘이 아니라 내일 이야기하겠다고 했습니다. 일단 오늘은 이겼고 승리를 자축하고 기뻐할 타이밍이고 또 첼시와 바로 토요일에 빅매치가 있기 때문에 그 경기를 위해 회복하는 것에 주력하겠다. 호날두의 문제는 면담으로 해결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콘테 감독은 이 경기에 대해 어떻게 얘기했을까요? 어, 일단은 이 패배에 대해서 완전히 인정하는 인터뷰를 했는데요. 굉장히 많은 맨유와의 차이가 무엇인지를 얘기했습니다. 맨유가 이길 자격이 있는 경기였습니다. 맨유가 정말 좋은 경기를 했어요. 우리는 수준을 더 높여야 합니다. 우리는 많은 면에서 개선해야 하고 오늘보다 더 잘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첫 골은 굴절이 되면서 들어갔죠. 하지만 솔직히 결국 맨유가 우리보다 더 잘했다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맨유가 우리보다 많은 기회를 만들어냈죠. 우리는 경기장에서 이런 수준을 보여줘야 합니다. 발전해야 하고 더 잘해야 합니다. 맨유는 수준이 높았습니다. 오늘 우리보다 훨씬 더 잘했어요. 맨유는 정말 좋은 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맨유는 아주 좋은 이적 시장을 보냈죠. 지출할 수 있는 여력이 있고 그만큼 지출했습니다. 두 팀 사이에 수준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유형의 경기에서 우리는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첼시, 아스널전, 그리고 오늘 경기도 고전을 했습니다. 우리는 발전을 해야 되고 그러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훈련뿐입니다. 많은 소음이 있는 이런 환경, 이런 원정 경기에서는 특히 맨유는 강한 팀입니다. 우리는 우리 수준을 높이고 발전해야 합니다. 이 경기를 돌아봤을 때 선제골은 조금 이제 벤 데이비스를 맞고 굴절되면서 불운하게 들어가긴 했지만 어찌됐거나 경기 내용이 맨유가 더 좋았기 때문에 패배를 인정하겠다. 그리고 맨유가 우리보다 수준이 높다. 우리가 그런 수준의 경기를 보여준다라고 말하기도 했고요. 근데 이 맨유가 이제 수준이 높은 이유는 자금력이 좋으니까 그런 능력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보다 훨씬 좋은 이적 시장을 보냈다. 우리보다 돈도 많이 썼고 좋은 선수도 많이 영입했다. 그러니까 수준 차이가 있다. 이 수준 차이는 스쿼드의 수준 차이 그리고 지출 여력의 수준 차이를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맨유가 우리보다 더 잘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물론 그렇지만 우리가 그런 팀을 상대로 이것보다 더 잘할 수 있고 특히 올 시즌에 첼시, 아스널전 같은 큰 경기에서 계속 고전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좀 발전시켜야 된다. 훈련을 통해서 발전시키겠다고 했어요. 이번 경기 맨유 홈팬들의 분위기가 뜨거웠는데 콘테 감독이 이런 홈팬들의 이제 분위기 속에 토트넘의 원정 경기를 고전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겨낼 수 있도록 발전해야 된다고 또 얘기하기도 했는데요. 이어진 인터뷰에서 한 번 더 이런 부분을 얘기하면서 선수들에 대해서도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바로 정신적인 부분, 집중력에 대한 부분인데요. 솔직히 맨유가 이길 자격이 있었다고밖에 말할 수 없습니다. 경기 시작부터 우리보다 훨씬 잘했어요. 선수들과 함께 이 경기를 분석할 겁니다. 솔직히 올 시즌에 우리는 첼시, 아스널, 맨유 같은 높은 수준의 팀들과 경기에서 많이 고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높은 수준에서 플레이할 수 있도록 발전하고 수준을 높여야 한다는 의미죠.
유일한 방법은 훈련뿐입니다. 경기를 접근하는 면에서 우리는 조금 겁을 먹은 것 같았습니다. 난 이걸 봤습니다. 저는 이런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순위표는 지금 좋지만 우리의 생각이라든지 선수들의 생각에 있어서 이런 경기에서 우리는 다른 방식으로 좀 더 야망을 보이면서 플레이해야 합니다. 더 개성을 보이고 멍청한 패스미스를 해서는 안 됩니다. 제 경험상, 제 경력에서 선수는 은퇴할 때까지 많은 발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저도 그렇고 선수들도 그렇고 우리는 많이 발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겸허하게 계속 훈련하면서 이런 수준의 경기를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맨유의 수준을 또 한번 칭찬하면서 우리가 가야 될 수준이 바로 맨유의 수준이다. 맨유가 보여준 축구를 보여줘야 한다라고 하면서 맨유의 높은 수준을 칭찬하기도 했는데요. 일단 시작부터 끝까지 맨유가 잘했다고 하면서 이 상황이 된 이유에서 선수들에 대한 문제를 짚자면 선수들이 이제 겁을 먹은 것 같았다. 주저했고 주눅 들었고 적극적으로 나서지 못했다. 그리고 내가 뭐 수동적인 축구를 요구한 게 아닌데 선수들이 좀 더 개성을 보이고 좀 자신 있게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멍청한 패스미스가 나오니까 이런 상황이 됐다. 그 이유는 역시 집중력에 문제가 있었고 선수들이 제대로 몰입하지 못했고 자신감을 좀 잃은 것 같았다. 아, 그런 부분들 발전해야 된다. 선수가 유소년 시기에만이 아니라 프로가 돼서도 그리고 나이가 든 베테랑이라도 발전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우리가 훈련을 통해서 발전해서 극복하자고 했습니다. 경기 후 취재진과의 인터뷰에서 이 겁을 먹었다는 게 무슨 얘기냐라고 질문이 나왔고 그에 대해서 콘테 감독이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이런 유형의 경기에서는 큰 실수를 범해서는 안 된다는 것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라고 하면서 멍청한 패스미스라고 얘기했던 그런 실수들, 해서는 안 될 스스로의 문제들 때문에 경기를 놓쳤고 그런 부분들이 자신감 저하로 이어졌다는 건데 그게 결국에는 집중력의 문제라는 거예요. 이런 경기는 대단한 집중력을 보여야 합니다. 온전히 집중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전쟁을 치른다는 마음으로 임해야 합니다. 바로 스포츠적인 전쟁이죠. 싸울 준비가 되어야 하고 경기에서 내가 죽든지 상대가 죽든지 그런 마음으로 나서야 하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것이죠. 죽기 살기로 했어야 되는데 그런 그 에너지와 정신력이 안 나왔다는 겁니다. 기세에서 밀리게 되는 것이죠. 제 생각에 우리는 경기 시작부터 이런 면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맨유는 그렇게 투쟁적이고 집중력 있게 경기를 했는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했다. 상대가 영입도 잘했고 뭐 개인적인 퀄리티도 좋고 뭐 그런 부분들이 있겠지만 자세에서 태도에서 밀렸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우리가 경기를 잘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발전할 수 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일을 잘하고 있다. 훈련도 잘하고 있고 우리의 방식에 문제는 없다. 내가 지금 팀을 지도하는 것에 문제는 없다라고 얘기한 것이죠. 우리가 아주 높은 수준의 경기에서 고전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잘 분석을 하겠다. 아직도 많은 훈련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또 많은 면에서 훈련해야 한다라는 말을 통해서 이게 우리의 한계는 아니다. 우리가 더 발전할 수 있고 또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선수들과 함께 분석해서 대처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 경기 너무나 실망스럽고 콘테 감독도 그런 부분들을 공개적으로 질타하면서 선수들의 각성을 촉구했는데요. 과연 다음 경기는 토트넘이 이런 문제들, 경기력 논란까지 극복하면서 살아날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는 시월 이십사일 월요일 영 시 삼십 분에 킥오프하는 뉴캐슬과의 홈경기고요. 이어서 스포르팅 리스본과의 챔피언스리그 홈경기에서 십육 강 진출 확정을 노립니다. 토트넘이 원정 경기에서 고전하고 있지만 홈경기는 올 시즌 전승이거든요. 홈경기에서 홈팬들 앞에서는 반전할 수 있을지, 이날 거의 공을 받지 못한 손흥민 선수에게 기회를 만들어줄 수 있는 전술적인 부분 준비가 될 수 있을지 한준티비에서 토트넘 홋스퍼의 앞으로 이야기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